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가 만약에 육의 약수이면 육의 약수일 확률이 얼마죠? 여섯 개 중에 네 개가 되겠고요. 동전 세 개를 던진대요. 와우. 이러면은 동전 세 번 빵, 빵, 빵 이렇게 던진답니다. 근데 만약에 육의 약수가 안 나와. 이런 확률이 뭐죠? 육분의 이입니다. 그러니까 뭐 사, 사라든가 오라든가 이렇게 여섯 개 중에 두 개가 있는데 그거면 동전 두 개만 던진대요. 동전 두 개, 동전 두 개를 던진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진 후, 그럼 한 번 던지면 육의 약수가 나오거나 또는 육의 약수가 안 나오거든요. 그 결과에 따라, 그 결과라는 건 바로 육의 약수가 나오면 동전 세 개 던지고 육의 약수가 안 나오면 동전 두 개 던지는 그 결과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 개수가 일 일, 여기 한 개, 앞면이 나오는 동전 개수가 한 개일 확률 물어봤습니다. 그럼 하여튼 이럴 때도 앞면이 한 개였으면 좋겠고 이럴 때도 앞면이 한 개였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. 어떻든 간에 앞면이 한 개 나올 확률, 동전 세 개를 던졌는데도 앞면이 어 하나밖에 없네, 두 개 던졌는데도 어 하나밖에 없네, 이렇게 나올 확률을 물어본 겁니다. 따라서 얘랑 얘랑을 두 개를 또는이잖아요. 그러니까 더하시면 되는 거죠. 요 약분해서 삼분의 이고요. 동전 세 개 던질 때 앞면이 한 개 나올 확률은 뭘까요? 앞면이 한 개 나오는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뒷면이란 얘기니까 뒷면이 또 나올 확률이 두 개가 있는 거죠. 앞, 뒤, 뒤. 근데 경우의 수는 몇 가지죠? 세 가지가 되겠죠? 삼 씨 일. 앞면 하나 나올 녀석을 고르겠다 라고 해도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더하기 삼분의 일에다가 동전 두 개 던질 건데 앞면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어. 그러면은 앞면 하나 나오고 뒷면 하나 나오고 경우의 수 몇 가지죠? 두 가지가 되는 거죠. 이 씨 일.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되는데 얘가 팔분의 일 그리고 여기까지 팔분의 삼, 삼분의 이 곱하기 팔분의 삼이고 그리고 삼분의 일 곱하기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이 약분되면은 이분의 일 돼서 얘는 없어지고 얘가 사분의 일이고 육분의 일이고 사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이다. 따라서 십이분의 삼 더하기 이, 오가 되겠습니다.